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7년 1월에 출고된 2017년식 르노삼성 qm6 2.0 이륜 RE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이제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고요. 이륜이고 주행거리는 약 11만 3천 km, 판매 금액은 1,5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1월 11일 출고 2017년식 주행거리는 약 11만 3,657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오일 유량 적정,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요. 등속 조인트 양호, 다른 부분도 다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3,666km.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S링크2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조수석도 전동 시트, 뒷좌석 너무 깨끗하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굉장히 좋고 전자 파킹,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안전사양인 후측방 경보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굉장히 넓고 휠은 4개 다 너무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 보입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7년 1월에 출고된 2017년식 르노삼성 qm6 2.0 이륜 RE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3천 km, 우선 파노라마 선루프 S링크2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그 후측방 경보기, 안전사양인 후측방 경보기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1,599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